예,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지난 칠월 구일 수요일 이탈리아 로나토에서 열린 국제사격연맹 집행위원회에서 이천이십칠 년 열리는 세계사격선수권대회 개최지로 대구광역시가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결정은 대구의 우수한 스포츠 인프라와 국제대회 운영 역량, 무엇보다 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과 지지가 어우러져 이뤄낸 쾌거입니다. 대구를 이천이십칠 세계사격선수권대회 개최지로 선택해 주신 국제사격연맹의 루치아노 로시 회장님과 집행위원님들께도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유치 성공은 행정적, 외교적 노력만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성과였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깊은 관심과 성원, 그리고 지금까지 수많은 국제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낸 위대한 시민 정신과 자발적인 참여가 있었기에 세계적인 대회를 다시 한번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자긍심이 곧 대구의 힘이자 경쟁력이었습니다. 이번 대회 유치의 모든 영광은 뜨거운 응원과 성원으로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몫이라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칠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는 국제사격연맹이 주관하는 대회로 월드컵, 올림픽과 함께 세계 삼 대 사격 대회이자 이천이십일 년 세계 육상선수권 대회 이후 십육 년 만에 대구의 도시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이십육 개 종목으로 개최될 예정이며 세부 일정과 내용은 세계사격연맹과 협의 후 확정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는 종목별 세계 랭킹 산정, 특히 다음에 열리는 이천이십팔 로스앤젤레스 올림픽 출전권 부여와 직결되어 세계 최정상급 사격 스타들이 대거 참가하는 최고 수준의 국제 사격 대회가 될 것입니다. 해외 구십 개국 이상 이천여 명 이상의 선수단 및 관계자들이 대구를 방문할 것으로 예상되며 대회 체류 기간 중 숙박, 관광, 쇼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소비 활동이 이루어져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지금까지 유치 성공을 위해 흔들림 없이 노력해온 것처럼 이제는 대회의 성공적 준비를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대회를 위해 몇 가지 준비 사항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회 유치 준비에 앞서 대구시는 대구국제사격장을 국제사격연맹의 기준에 맞춰 체계적으로 개선해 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칠월 문화체육관광부의 생활체육시설 확충 공모사업에 지-, 선정되어 국비 백삼십삼억 원을 확보하고 여기에 시비 오십칠억 원을 추가 투입하여 총 백구십억 원 규모의 대구국제사격장 시설 개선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주요 개선 사항으로는 국제 규격에 부합하는 경기 환경을 만들기 위해 권총, 소총 십 미터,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 복합 결선 사격장 신축과 산탄총 사 대 한 면을 새롭게 증설하고 최첨단 전자표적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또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든 사격시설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인권과 평화를 지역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사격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설계 용역에 착수하였으며 이십육 년 삼월 공사에 착공, 이십칠 년 유월에 준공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진입도로 정비 등 기반시설 확충에도 힘을 쏟아 선수단과 관람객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높이고 안전하고 쾌적한 대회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대규모 국제대회 준비를 체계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전담 조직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현재 대구정책연구원에서 이천이십칠 세계사격선수권대회 운영 방안에 대한 연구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오는 구월 연구 결과가 마무리되는 대로 그 결과를 토대로 조직위원회 설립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세부 운영 규정을 마련하는 등 후속 절차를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대회 운영 및 행사 준비에 필요한 예산은 약 오십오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으며 국제스포츠대회 개최에 따른 정부 차원의 지원과 관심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지자체 개최 국제대회 지원 공모사업에 지원하여 국비 예산 확보에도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셋째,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도록 지역의 우수한 숙박시설을 사전 확보하고 경기장 및 숙소 간 전세 버스 운행 등 교통지원 체계도 철저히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본대회는 총기를 사용하는 국제대회인 만큼 대한사격연맹과 긴밀하게 협조하여 총기 수송 및 보관, 경기장 내부 안전관리 전반에 걸쳐 빈틈없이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내외 사격 전문가 및 관계자들이 참여하는 세미나, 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시민들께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 공연, 체험 행사, 관광 컨텐츠도 다채롭게 준비하여 대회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겠습니다. 한편 대회에 앞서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개최를 앞두고 지역 사격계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여자 십 미터 공기소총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며 최연소 금메달리스트에 오른 저희 대구 지역 대구 최고 삼 학년인 반효진 선수를 이천이십육 년 대구 공공시설관리공단 사격팀에서 영입할 예정입니다. 지역 사격의, 사격의 저변을 확대하고 이천이십칠 년 세계사격선수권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통해 대구를 세계 사격의 메카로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구시는 글로벌 축구 명문 에프씨 바르셀로나와의 팔월 초 친선 경기, 세계 최고 수준의 대구 마라톤 대회 개최, 이천이십육 년 세계 마스터즈 육상 경기대회, 이천이십칠 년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등 다양한 국제 메카 스포, 메가 스포츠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유치하고 개최함으로써 국제 육상 도시를 넘어 국제 스포츠 중심 도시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유치 성공을 위해 함께 만들어주신 이백오십만 대구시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국내외 모든 참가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펼치고 세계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차질 없는 준비와 성공적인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